어, 현재 제가 와 있는 곳은 전라북도 군산시 신흥동에 있는 일본식 가옥입니다. 어, 일명 구 히로쓰 가옥이라고도 하는데요. 현재 대한민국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존이 잘 되고 있는데요. 이 건물은 일제강점기에 군산에서 어, 포목점하고 소규모 농장을 운영하던 일본인이 건립한 일본식 이 층 목조 가옥입니다. 어, 지금 보존 상태가 양호해서 어, 근대문화유산에 지정이 되어 있고요. 또 많은 관광객들이 지금 와서 보고 있습니다. 바로 이 가옥 마당에 청석탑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있어서 이 청석탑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.
네, 히로쓰 가옥 입구에 오면 이와 같이 일제강점기 때 옮겨놓은 걸로 보이는 청석탑이 있습니다. 현재는 팔 층까지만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기단부에 있는 대석 괴임, 그리고 또 다른 사각형 대석은 새로운 부재이고, 그 이후에 옥개석부터는 옥개 받침이 삼 단으로 형성된 팔 층을 이루고 있습니다. 상륜부는 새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탑신석들도 새로 만들어진 부재들이 끼워졌음을 알 수 있는데, 현재 탑신석, 아, 옥개석 상부의 홈과 일치되지 않는 걸로 봐서 탑신석들도 거의 대부분 새로운 신부재임을 알 수 있고, 옥개석만 원래 탑이 있었던 자리에서 옮겨온 걸로 추정됩니다. 이런 탑이 여기에 있다는 게 애석하고요. 남아있는 건 좋지만 현재 새롭게 추가된 기단부 탑신석들은 새롭게 추가됐고 여덟 개로 구성된 옥개석만 원래의 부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상륜부도 새롭게 추가된 부재입니다. 모든 탑신석들이 옥개석 상부에 남아있는 홈과 일치하지 않는 걸로 봐서 옮겨온 이후에 새롭게 맞추어서 추가된 부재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옥개석은 하부에 삼 단의 받침, 홈 받침이 마련되었고, 상면은 유려한 판수곡선을 그리고 있고, 모서리는 아주 정교하게 처리를 했습니다.
こんにちは。